여기같이 나는 좋은 데가 없을 것 같아. 이거 팔고 어디 가도 나는 서운할 것 같고.
음, 예.
토지 평수 천사백이십 평, 인터체인지까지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거리고요. 들어오는 진입로도 굉장히 좁은 녹록길 있죠? 그런 거 아니고 그래도 폭이 한 육 미터 도로에서 사 미터 도로 정도의 넓이로 되는 도로를 통해서 진입을 합니다. 아무래도 인터체인지에서 가까운 지역에 있으니까 접근성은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평수가 넓고 나홀로 주택이기 때문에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화면 이 뒤쪽 부분, 그러니까 해는 좀 잘 드는데요. 이 나무가 조금 높아서 그렇지 산이 높은 거는 아닌데 이게 구름이 많고 해가지고 오늘 햇빛이 조금 없는데요. 볕이 잘 드는 그래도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는 토지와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제 화면 가운데 보이는 여기 두릅 때문에 조금 안 보이는데요. 예, 화면 가운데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고요. 이 옆쪽으로는 태양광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차량 올라오기도 수월하고요. 이 태양광 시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기 쓰시는 거에 대한 부담은 조금 덜 하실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렇게 본체, 옆쪽에 태양광 시설 및 이 일 층에 주차할 수 있는 시설, 그리고 이렇게 옆에 비닐하우스가 있는데요. 오늘 이곳은 뭐 넓어가지고 뭐 식구들이 많으시거나 뭐 이런 부분보다는 아무래도 혼자나 그냥 부부가 조그만 도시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접근성 괜찮은 곳에서 이렇게 농사 좀 지으시면서 쉼터 있는 거를 좀 찾으시는 분들, 더군다나 약간 외딴 곳에 있는 곳 찾으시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요, 조그마하게 창고 시설이 되어 있고요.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곳을 약간 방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은 듭니다. 어, 평수가 넓기 때문에 이 가격인 거고요. 뭐 평수가 작은데 이 가격이면 사실 조금 비싼 거겠죠. 어, 그냥 넓은 땅에 땅값으로 쉼터 하나 있다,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 어르신, 조금만 찍을게요. <laughs> 내부로 들어왔을 때 이 안쪽에 이렇게 거실이 하나 있고요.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그렇게 큰 집은 아니라는 거 말씀드렸었죠. 이쪽에 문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, 자, 어우, 집 안에는 훈훈합니다. 이렇게 방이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예, 이거 보시면 뭔지 아시겠죠? 자, 문을 열면 이렇게 내부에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 부분은 예, 부엌이 되겠습니다. 이 집 옆쪽으로 예, 강아지들이 좀 짖고 있는데요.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태양광 시설 밑에 이렇게 주차장 시설 되어 있고요. 네, 이쪽 부분은 이제 일 층 부분 창고로 쓰는 공간입니다. 이렇게 천사백이십 평 충청북도 영동군에 있는 곳 한 곳 소개해드렸습니다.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. 많은 매물 접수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에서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